한 남성이 둔기를 들고 다른 남성에게 달려듭니다.
네, 오늘은 상가 건물, 이 건물주와 세입자 간에 아주 많이 부딪히고 있는 문제죠. 권리금 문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이 권리금은요, 과거에는 그냥 관행적으로만 인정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게 이천십오 년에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개정이 되면서 바로 법적인 권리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게 법에 등장했다고 해서요, 이 논란이 해결된 건 아닙니다. 아직도 이 문제로 정말 많은 분쟁들을 겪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이었죠. 종로구에 있는 한 족발집에서 벌어진 이 세입자가 이 건물주를 망치로 때린 그 사건이 아주 유명했습니다. 그 문제는 아직도 소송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 권리금 문제 가지고 첨예하게 부딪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권리금을 과연 언제까지 보장을 해줘야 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도 논란이 있었습니다. 판결도 엇갈렸고요. 그러다가 작년에 드디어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는 좀 정리가 됐고요. 속고살지마에서는 이 권리금 문제를 이 법령과 최신 판례를 토대로 과연 어디까지 인정을 받을 수 있고 뭐 어떤 부분은 인정받을 수 없는지 저희가 정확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나오는 상가 권리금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 법적인 권리입니다. 비품, 거래처, 뭐 신용, 영업상의 노하우, 상가 건물 위치에 따른 유형, 무형의 재산적 가치를 상가 권리금이라고 한다. 이렇게 법에 명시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 권리금은요, 건물주에게 요구하는 권리가 아닙니다. 바로 신규 임차인이, 새로 들어오는 세입자가 기존 임차인에게 지급하는 것입니다. 건물주에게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요, 어떤 식으로 행사하냐면요, 법에 명확히 나옵니다. 임대차 종료 육 개월에서 임대차 종료 사이에 바로 현재 임차인이 자기가 데려온 신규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받을 수 있는데 그걸 건물주는 방해할 수 없다. 이렇게 법에 나옵니다. 그리고 만약 방해할 경우에 손해배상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명시가 돼 있고요. 그런데 이 방해하는 유형들이 법에 규정이 돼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건요, 건물주가 본인이 권리금을 직접 받겠다고 하거나 또는 이거보다 더 많은 경우가 새로 오는 임차인이 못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너무 높은, 주변 시세보다 너무 높은 월세를 요구해서 기존 세입자가 권리금을 받는 것을 방해하는 경우에 손해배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법에 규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건요, 상가건물 임대차 법에는 계약갱신 요구권을 총 십 년의 범위 내에서 행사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즉 십 년까지는 특별한 문제 없이는 계약갱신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십 년을 넘어서까지 요구할 수는 없는 겁니다.
자, 이천십오 년에 이렇게 권리금이라고 하는 게 법에 등장을 했는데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너무 많은 혼란들과 너무 많은 갈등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오고 있는 사례들하고 법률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설명들을 제가 정리해서 질의응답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건물주가 본인이 장사하겠다며 권리금 인정 못하겠다, 나가달라고 할 경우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건물주가 들어오니까 건물주한테 권리금을 받지는 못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기존 세입자는 권리금을 못 받고 나가야 될 위험에 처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대법원은 인정되지 않는다고 봤습니다. 즉 건물주가 본인이 하는 것은 이 권리금을 행사를 방해한 것으로 봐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법에는요, 기존 세입자가 권리금을 받는 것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요, 예외적으로 인정을 못 해주는 경우도 정해놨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요, 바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삼 기 차임을 연체했을 경우에 뭐 자기가 할 도리도 하지 않고 권리금만 챙기겠다, 이거 인정 못 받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요, 건물을 뭐 파손했다거나 이런 경우에도 권리금을 인정을 못 받고요. 그리고 요게 가장 많습니다. 계약 시 구체적으로 통지된, 계약 시 아주 구체적으로 통지된 재건축의 경우에 미리 들어올 때, 아, 이거 재건축 계획이 있어서 뭐 삼 년 뒤 혹은 사 년 뒤에 이 건물은 허물 수밖에 없다, 당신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고지됐을 경우에, 그런 경우에까지 권리금을 인정하는 건 너무한다 싶어서 이거 역시 법에 명문화가 돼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바로 저 세 번째입니다. 십 년 넘은 세입자는 권리금을 인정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 바로 저 문제인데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계약갱신 청구권은 십 년 내에서만 유효합니다. 즉 십이 년, 십삼 년 됐으면요, 계약갱신 해달라고 해도 건물주가 거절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과연 권리금을 행사하는 건 언제까지 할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법에는 명확한 규정이 없었어요. 그래서 하급심에서는 요 십 년 규정을 가져다가 이 십 년 동안만 권리금 행사를 할 수 있다라고만 판결을 했고요. 또 일부 법원에서는 그렇지 않다, 그런 뭐 그런 십 년이란 규정이 없는데 그렇게 해석할 수는 없다, 이건 기간에 관계없이 권리금 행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판결들이 엇갈렸는데요. 바로 작년에 대법원에서 판결을 내놨습니다. 결론은요, 십 년과 관계없이, 기간과 관계없이 권리금 행사는 할 수 있다. 즉 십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서 계약갱신 청구를 할 수 없는 기간이 왔어도 바로 세입자가 새 세입자를 데려와서 자기가 권리금을 받아갈 경우에 그것을 건물주는 방해할 수 없다라고 대법원이 판결을 한 것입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기본 계약을 일 년으로 봅니다. 보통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이 년으로 봐서요. 만약 기간의 약정이 없거나 또는 이 년 이하일 경우에 이 년으로 봐서 거기까지는 보장을 해주는데, 이 상가의 경우에는 일 년으로 봅니다. 그래서 뭐 육 개월을 계약했어도 일 년으로 보고요. 기간이 명확치 않다 그래도 일 년으로 봅니다. 그런데 통상의 경우에 상가도 계약을 맺을 때 일 년으로 하는 경우보다는 뭐 이 년, 삼 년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죠. 자, 그런데요, 이것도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이 년 계약을 새로 하려고 하는데 아까 오 퍼센트까지만 월세를 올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년 계약이니까 그럼 십 퍼센트까지 인상이 가능하겠습니까? 라는 질문들이 올라오는데요. 바로 안 됩니다. 한 번에 오 퍼센트까지만 가능한 겁니다. 일 년에 오 퍼센트가 아니고요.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이 차임 증감 청구권은 환산보증금을 일정 액수 이하의 상가들에서만 적용이 됩니다. 서울의 경우에 구억을 넘는 그런 상가 건물에 대해서는요. 이 오 퍼센트를 초과해서 인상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요, 이 계약갱신 청구권이 십 년까지만 인정이 되기 때문에 뭐 십이 년, 십삼 년 된 경우에는 건물주가 오 퍼센트 이상을 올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왜요? 오 퍼센트 이상 올려주지 않으면 나가라고 하면 되니까요. 네, 오늘 속고살지마에서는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 상가 건물 권리금 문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비록 법적으로 인정된 권리라고 하더라도 아직 나온 판례도 적고 또 사례도 적기 때문에 아직 혼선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상가 세입자들의 권리도 최대한 보장하면서 또 건물주들의 피해도 막을 수 있는 그런 제도 연구에 노력해야 될 때입니다. 오늘 속고살지마 여기까지입니다.